이건 밑에 조심.
네.
비둘기.
여기.
비둘기. 저 중앙에서 좀 채울게요.
네.
가든 올릴게요.
네. 잠시만요. 1막. 공 나와요. 갈고리 왼쪽.
왼쪽.
네.
파랑.
네.
장소리 다 지울게요.
광고. 네. 끝났.
지워도 돼요. 1번.
광고.
예.
좀 확인.
노랑, 노랑. 내려와요. 바로 지워도 돼요.
네.
왼쪽. 조질 뻔했네.
파랑.
네.
광기.
달변.
피 조심요.
네, 저 피반전 나올 것 같아서 유지 좀 할게요.
어.
네.
홀라 메이든.
안폭.
존나
안전. 안전 나왔어요.
2반이에요?
1 번 아 이 아 네 2 반, 2 반.
네. 링.
상수력으로.
다 지울게요.
네. 왼쪽 조심. 가운데.
아 이거 피하는 거.
지금.
피하는 거.
보고 쏘세요.
조심. 톱니 조심. 톱니. 계속 와요. 조심.
오케이, 갔다.
어 씨발 뒤질 뻔했다.
계속 와요.
어.
예.
홀라.
음.
홀라요.
네.
예 무조건 가요.
예.
위에 공은 바로 지울게요.
음. 왼쪽.
네, 왼쪽.
파이어 조심.
네.
빨강.
빨간색.
기분 나빠.
어우 씨 깜짝아.
굿. 뒤에서 오는 거 조심.
네.
콜라 메이든.
음.
굿. 비둘.
줄기요.
비둘기, 비둘기. 왼쪽으로, 왼쪽으로.
오케이, 오케이. 네 나와도 돼요.
네.
톱니.
아.
아 또 나오네.
피할게요.
네 저도 딜 안 나면 이제.
밑에.
나왔어요.
계속 나와요. 계속 나옴.
위에서 와요.
마지막까지 조심.
괴물. 일반이요.
1반 1반. 향설 홀라.
소서 하나요.
향설 2 개.
아 미친. 잠깐만 딜 노 노. 딜 노 노. 딜 노노요.
예.
딜 노노 부수지 마세요. 이거 부수지 마요.
부수지 말래요.
네 됐습니다.
어 미친. 알비온.
부셔도 됩니다 그럼. 부셔도 돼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알카나 소서예요. 알카 아니 소서. 가운데.
네.
왼쪽, 왼쪽, 왼쪽.
일단 던져 놨어요.
네.
네, 노란색.
노란색 확인.
쫄 지웠음.
네.
쫄 위.
이번에 무조건 궁극기로 씹어야 돼요. 저주. 아래 갈게요.
네. 홀라 궁 있어요.
네.
그러네.
음.
아래 끝.
레버 당기는 거. 위에 끝. 넵.
네. 박스.
네. 밑에 조심.
오 씨. 2 반.
2번, 2번.
네.
네. 쳐 놨어요.
아 어.
쳐 놨어요, 쳐 놨어요. 이제 딜 안 할게. 무섭다. 방구.
굿. 이제 엄청 아픕니다.
네, 이게 이렇게 아픔.
아 예. 홀라 암수 하나 더요. 빨간색 X 조심.
바로 지울게요.
X 조심.
가운데 유도. 혼란이 먹으러. 나이스.
암수 깠어요. 끝.
어. 와, 각성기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. <unintelligible> 오케이, 오케이. 네. 6시, 12시, 9시요.
네.
아까랑 똑같은데. 창술 2 개.
소서 없어요?
홀라 2 개요. 2 개요.
그냥 추고 때마다 하죠 그럼.
6, 12 몇이요?
6, 12, 9요. 3 빼고.
19.
나왔어요.
방법.
네.
네.
추가 한번 올림.
네. 여기 조심.
뒤 보고.
가운데. 다음 6 아니면 여기요. 6 아니면 그 핑 찍은 곳.
네.
일격 할게요. 나왔어요. 여기 조심. 터지니까.
마지막 여기요.
혹시 몰라요.
네, 아까 나오더라고.
나이스.
이.
뒤에, 뒤, 뒤.
여기.
아 맞았다 씨.
오면은 콜라 암수요. 다음 9시 들어가서 지울게요.
네.
네.
가능하면. 안 되면은
안 되면 여기.
9시 가능함? 아!
괜찮아요. 기분 나빠.
기분 나빠, 기분 나빠.
조심 정면.
나 피 왜 이래. 아. 뒤돌.
9시 되면 9시 할게요.
네. 만약 9시 안 되면은 만약 9시 안 되면 여기.
네.
어 씨.
아이씨.
아, 잠깐만, 이런 율법이 있네.
네.
네. 여기 조심.
율법이 안 돼요.
네, 망치 조심.
콜라님 조심. 여기 조심.
다음 12시?
여기 안 밟게 조심해요. 12시 다음 12시.
감전, 감전.
안 밟게 조심해요.
다음 12시래요.
12시.
콜라 궁 올려요.
여기서부터 잘 해볼게요. 이거.
암수 던져주세요, 누구.
상소리 던질게요. 여기, 여기, 여기 세 곳 중 하나.
네, 이쪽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가장자리 3 개.
6이 좋을 때 6.
네, 6 할게요.
역 안돼, 안돼, 안돼.
고 고 고.
나이스.
광고. 이거 웬만하면 네,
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면 좋긴 하거든요. 예.
네.
들어가 볼게요. 율법 아낌. 들어가면 진짜 베스트.
들어갈게요.
이게 두 번째고 마지막은
나이스.
십자 가 아이고.
마지막 여기 놓으면 돼요. 네, 마지막 여기 놓으면 최고.
아 네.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 하나.
네. 게이지 없죠? 다.
뒤 보고.
네. 천천히 해요, 천천히. 밟지 않게 조심 저거.
여기 놓으면 최고.
네.
오케이.
암수 창술 하나 남았어요. 오면 던질게요, 홀라님.
네.
나브 안 될 것 같으면 이난나로 씁시다.
네. 밑에 쪽에 적당히 깔고.
솔직히 될 것 같긴 하거든요, 자리 얇아서. 나브.
근데 4빙고는 무조건 죽잖아요.
안 네. 3빙고하고 아까랑 딜 비슷하게 들어간 것 같으니까 일단 집중해볼게요. 잠시만요. 찾을게요.
아래쪽.
아래 여기 둘 중 하나.
아래. 파이어 조심.
네.
굿.
망치 생각해요.
장판 조심. 공포.
전령새로 데미지는 막았어요. 집중해요. 나머지 집중.
집중, 집중.
다음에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 하나.
네.
네, 창설 주세요. 네, 됐고.
돌 조심.
1번 나이스. 마지막 여기입니다. 안 되면 이난나 쓸 거예요. 그냥 아낄게요, 에스더. 혹시 모르니까.
네. 나이스 된다. 무조건 된다.
네, 이거 무조건임. 집중합시다. 왼쪽 가지 마요. 저거 밟지도 마요. 네, 여기.
네.
무조건 떨어지는 거 보고.
이러면 빙고 되죠?
암수 누구 있어요?
뒤져라. 암수 없어요.
아.
나이스.
고생하셨
아. 아 이걸 깼다 드디어.
고생하셨습니다.
예. 2 시간 안에 깼네요.
어우, 씨, 너무 많이 놓쳤는데.
이게 한류?